안녕하세요, 미스터 봉봉이에요. 제가 그동안 아일랜드를 조금 뜸하게 했었는데, 야, 뜸하게 한 사이에 아일랜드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네요. 이 벌집 보이시나요? 와, 꿀벌들이 이렇게 꽃에서 꿀을 채취를 해서 벌집으로 갖다 놓나 봐요. 야, 정말 아기자기하게 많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편의성도 굉장히 많이 높아졌고요. 자, 이제 아일랜드에서 가장 중요한 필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강괴 만드는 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따라오세요. 자, 강괴가 왜 이렇게 필요하냐면요. 자, 한번 보실게요. 자, 드릴. 이제 구리섬이라는 게 새로 생겼거든요. 이 구리섬에서 구리를 채취하기 위해서는 이 드릴이 필요한데요. 이 드릴에 들어가는 강철 낚싯대, 이 강철 낚싯대가 굉장히 많은 곳에 들어갑니다. 자, 컨베이어 벨트에도 강철 낚싯대가 하나씩 꼭 들어가죠. 네, 굉장히 강철 낚싯대의 수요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는 강철 낚싯대가 이제는 필수적일 수밖에 없어요. 이 강철 낚싯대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자, 모루로 가보시고요. 맨 아래로 내리게 되면, 자, 강철 낚싯대. 강철 낚싯대를 만들기 위해서는 steel ingot, 바로 강괴가 필요한 건데요. 이 강괴를 필수적으로 만들어 줘야지 강철 낚싯대를 얻을 수가 있고, 또 강철 낚싯대를 얻어야 이런 필수적인 물품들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보세요. 컨베이어의 벨트에도 강철 낚싯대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필요하겠죠? 네. 야, 이제 강괴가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 그러면 강괴를 꼭 만들어야겠는데, 자, 그럼 강괴 한번 만들어 볼까? 자, 먼저 강괴를 얻기 위해서는 steel mill이라는 게 필요해요. 자, 내려보시면은 바로 이거거든요. Steel mill. 철하고 금을 통해서 만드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저는 이미 7번에 steel mill을 먼저 만들어 놨거든요. 자, 이걸 가지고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steel mill을 통해서 이렇게 먼저 만들어 놨어요. 이거는 지금 수동을 통해서 얻으실 수 있는 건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강괴를 얻으실 수가 있죠. 네, 강괴가 굉장히 많이 얻을 수 있었네요. 제가 지금 만든 방법은 용광로를 통하지 않고 수동으로 만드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여기에 산업용 상자에 이렇게 철을 이렇게 수동으로 넣어서 만드는 방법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철이 나가면서, 네, 이 steel mill을 통해서 이제 강괴가 만들어지는 거겠죠.
그렇지만 용광로가 있으신 분들은 자동으로 바로 만드셔도 됩니다. 자, 수동으로 설치하는 방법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산업용 상자를 하나 설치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컨베이어 벨트를 설치를 해 주십니다. 그 다음 steel mill을 자, 설치를 해 주셔야겠죠. 그 다음 반대편에도 컨베이어 벨트 뭐 하나 정도 깔아 두시고요. 그 다음에 산업용 상자를 연결. 자, 이 상태에서 자, 석탄 토템 뭐 하나 정도만 놔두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굳이 뭐 두 개 놔두실 필요는 없고요. 그 다음에 산업용 상자를 클릭을 하셔서 방향을 아웃으로 두시면 되세요. 자, 그렇게 되면은 아웃에 둔 상자에다가 클릭을 하셔서 철을 다 넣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철이 나가게 되겠죠? 자, 지금은 석탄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인 거니까 석탄 하나만 먼저 넣어 볼게요. 자, 석탄 하나를 넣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주괴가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철을 통해서 이제 이 철이 주괴로 바뀌는 거겠죠. 강철 주괴로요. 네, 지금 이제 철이 재련을 통해서 강괴로 변화되는 모습을 보시고 계신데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네요. 이렇게 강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강괴를 만드는 게 굉장히 필수적이에요. 왜냐면은 모든 제품들에 거의 강괴가 들어가다시피 하기 때문에 강괴를 이제 만든 다음에 강철 낚싯대를 만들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 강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 다른 거와 다르게 구조가 좀 다르죠. 다른 거는 석탄이 하나, 그 다음에 만들어지는 게 이렇게 세 개가 만들어지면서 쭉 나오는 그런 모양이었는데, 이제는 철이 그냥 하나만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적은 개수가 나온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빨리 만들질 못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필수적인 요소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수동으로 만드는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이제 자동으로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자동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용광로가 필수적입니다. 자, 먼저 산업용 상자 깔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컨베이어 벨트 하나 정도 설치를 해 줄게요. 그 다음에 steel mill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컨베이어 벨트 하나 정도 깔아 주시고, 여기에다가 이제 steel mill에 들어갈 석탄 하나 깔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컨베이어 벨트 하나 더 연결을 한 다음에, 자, 용광로. 자, 용광로까지 설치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컨베이어 벨트 하나 깔아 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에 철토템이 들어가야겠죠. 철토템, 자, 두 개 깔아 주시고, 석탄 토템은 하나 정도 이렇게 딱 놔두면 되겠습니다. 그래야 석탄 토템 여기도 하나 놓고 여기도 하나 놓는 게 steel mill에 들어가는 석탄이 필요하잖아요. 그 다음에 산업 용광로에도 들어가는 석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석탄 토템은 중간중간에 하나씩 넣고요. 여기 이렇게 철 토템을 넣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어떻게 돌아가나 한번 볼까요?
네, 먼저 이제 석탄이 들어가면서 이제 연료가 떼어지고 있죠. 그 다음에 철광석이 재련이 되고 있어요. 자, 철광석이 재련이 되면 당연히 저렇게 철이 돼서 이제 나오게 되겠죠. 네, 철이 나오면은 이제 한번 볼까요? 네, 바로 이제 철이 강괴로 재련이 되고 있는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어요. 자, 강괴야, 어서 어서 나오렴. 내가 눈 빠지게 기다리고 있잖아. 언제쯤 나오는 거니? 빨리 좀 나오면 안 될까? 와, 나왔다! 와, 강괴가 이렇게 나왔네요. 자, 이제 산업용 상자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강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자동을 통해서 쉽게 강괴를 얻으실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거겠죠. 그 다음에 용광로가 없으시면 이렇게 저처럼 수동을 통해서도 얻으실 수가 있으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물론 여기 산업용 상자에 계속해서 이렇게 철을 집어넣어야 하는 그런 수고가 따르긴 하겠지만요. 아, 용광로 만드는 게 좀 힘들어야지 말이야. 어? 용광로만 쉽게 쉽게 만들 수 있었으면은 이렇게 수동으로 안 해도 되는 건데, 아, 진짜 용광로가 정말 힘들다고. 게다가 저는 용광로를 다른 쪽에다 넣었거든요. 야, 용광로는 지금 여기서 이제 철을 만들고 있는 용광로가 있어요. 네, 예전에 만들어 놓은 용광로기 때문에 이렇게 용광로는 여기서 사용하고 있어서 일단 아직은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강철 낚싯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용광로를 다 옮겨서 주괴를 만들게, 강괴를 만드는 그쪽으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